와, 와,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여러분 감기 안 걸리게 따뜻하게 항상 입고 다니시고, 그리고요, 나 말할 거예요. 네, 집중해주세요. 그 뒷목이 따뜻해야 감기에 잘 안 걸린대요. 그 뒷목을 꼭 따뜻하게 여러분 <laughs> 뒷목을 사수하세요 꼭. <laughs> 여러분이 아프면 내 마음도 아프니까 아프면 안 돼요. 알겠죠? 그럼 내일 인가 오시는 분 있나요? 그 VR 촬영. 내일 열심히 응원해야 되니까요. 푹 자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와야 돼요. <laughs> 우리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이유 뭘까요? 도련님? <laughs> 진짜? 저 도련. 나에게 시집 올 사람. 진짜요? 감사합니다. 아, 내가 지금 도련님 남자여가지고. 아, 여러분 일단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은 팬사인회가 없죠? 네. 인기가요 오시는 분? 저요. 오! 오늘 일본 팬분들도 되게 많이 오셨어요. 고마워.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이번 활동도 잘 부탁드립니다.
こんばんは.
안녕.
내일
우리 좋은 모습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또 봐요. 안녕.
빵.
네, 여러분 오늘 추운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해요. 네, 내일도 이제 인기가요도 있고 저희가 VR 촬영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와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VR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요. 예쁘게 봐주시고요. VR 해주시는 그 부장님 말씀에 의하면 저희가 찍는 게 이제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는, 러블리즈가 주인공이 되는 화합의 그런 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네. 그리고 여러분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외투랑 알겠지요?
네.
안녕.
잠깐만. 잠깐만, 나 빠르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뒷목에 뭐 따뜻한 거 두르시고, 오랜만에 오신 분들도 많은데 정말 너무 보고 싶었어요. 일본에서 니혼데, 쿄, 아사 오신 분 되게 많은데, 정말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시타, 이 형이 정말 눈부셔. 아시타 가시는 분들 많은데 조심해요.
뭐야, 누가 플래시 터뜨려?
야! 나 지금 말 타고 있는데 나 앞으로 총알 날라갔어.
저기 플래시 내려요.
아, 하지 마세요. 네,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플래시 터트리잖아.
내일 인기가요 VR 오는 사람 아까 말했나?
플래시 터트리잖아.
네. 오는 사람!
어.
네, 내일 봬요, 여러분. 잘 갈 때 조심히 가세요. 안녕.
얘기 안 해? 근처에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울입니다. 여러분 추운데 오늘도 이렇게 많이 와주시고 음악중심도 와주시고 총알 그만 쏘시고 네, 내일 VR 촬영 오시는 분? 물어봤어요? 미안해요, 내가.
내가 방금 물어봤어요.
물어봤어요? 저 집중할게요. 죄송해요.
네네, 소울씨.
오늘 끝나고 뭐 하세요, 다들?
집 가요.
밥 뭐 먹어요? 순댓국?
순댓국.
순댓국. 닭발에 소주?
순댓국.
계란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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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말이.
계란말이.
네, 그리고 집 조심히 들어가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다들. 그리고 저희 활동 2주차인가?
네, 이제 2주차죠.
네, 나
싫어. 아, 싫어. 내가 보기로
네, 2주차인데 이게 크다 더.
아니야.
2주차인데 빨리 4주차, 5주차 오래오래 하고 싶어요. 팬분들하고 오래오래 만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길게 길게 하기를 바라며 연말이랑 우리 새해도 같이 맞읍시다. 그때까지 몸 건강해야 돼요. 알겠죠? 지수.
지뚜.
뭐냐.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 그래도 조금씩 나아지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알겠죠? 명은이 말대로 일본 분들도 많이 오셨는데 정말 다들 밖에 너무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세요. 風邪気をつけてください. 사랑하죠. 고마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리 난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 VR 촬영도 진짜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 VR 촬영 그 완성본이 나오면 정말 상상 이상일 거예요. 저희가 살짝 봤거든요, 완성본을. 정말 정말 함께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VR 기대하셔도 될 것 같고 내일 인기가요는 몇 명이 들어오실 수 있을까? 10명. 10명 짜다. 그치만 10명이라도 큰 소리로 응원해 주실 거죠? 네? 각박가요. 네, 각박가요. <laughs> 네, 그래도 10분이라도 들어오셔서 저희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내일 만나요, 여러분. 안녕!
꺾였어. 꺾은 거야 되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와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내일 VR 촬영도 꼭 많이 응원 열심히 해주세요. 여러분 내일 지치지 않고 열심히 해주셔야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어요. 그쵸 여러분? 네. 화이팅해요 우리. 우리 좋은 VR을 만들어봐요 함께. 화이팅! 네, 그럼 우리 포토타임 가질게요.
찍으세요.
영도령. 벨트야 벨트. 허리 허리. 이게 맞는 사람이야. 보통은 안 맞죠. 그랬다. 허리띠가 둥글게 안 맞았다고 한다.
여기 영수증 전주 육회 비빔밥 먹은 사람.
육회 비빔밥 맛있겠다.
도안과 흘린 것 같아요. 전주 육회 비빔밥. 아. 맛있겠네요.
맛있었어요?
네,
맛있다.
이거 내가 여러분 거기 생각하지 말고 드린 거예요.
장관입니다. 신이 주신 선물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아? 뭔지 알아요?
이걸 신이 선물. 신이 주신 선물? 그게 뭔데요?
아, 아니에요.
어디에 쓰는 말이에요?
약간 유행어처럼.
야야야.
전하. 전하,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너 너무 휘두르지 마. 야, 왜 이렇게 무거워?
망아지 반말이야.
어머, 언니 무서워요. 부셔, 부셔. 나와. 나와, 일로 나와. 잘 보여요? 이리 갈까?
칼은 총이
도련님과 찾아오세요.
위험하다.
그거 같아. 너 그거 같아, 예인아. 인연이 괴로워해서.
마리아.
난 너무 예뻐.
개구리다.
소리 난다. 소리가 난다.
오늘 액티브한 게 많다.
자, 오늘의 MC 소개하겠습니다.
이미주.
아니야. 자, 오늘의
무선 마이크.
자, 오늘의 MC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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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류수정!
마이크 좀 줘, 뒤에.
이거 안 나와.
아, 그래? 나 MC 못 보겠는데 마이크 소리 안 나와도.
크게 해요.
아, 소리를 크게 하랍니다. 오늘의 MC 이수정이고요.
네.
포즈 뭐 할까요?
포즈 뭐 할까요? 포즈 뭐 할까? 자, 뽑기 할게요. 뽑기. 자, 손 들어. 그래, 거기. 포즈 뭐 할까요?
애교 아잉아잉 하는 거?
아, 싫어. 땡! 다음!
너무 매정한데?
그래. 공삼이.
여신 포즈.
그래, 해보자.
그래. 왼쪽, 왼쪽.
오케이.
왼쪽 여신 포즈.
뭐 하지? 포즈? 그냥 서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되잖아.
점점 뻔뻔해진다.
뻔뻔해야 사람.
그러나 멋집니다.
여신 포즈.
왕이 무릎 꿇었는데 다들 서 있는 거지.
목을 쳐라.
어디야?
여기.
망나니가 너무
자,
망나니에서 망나니로.
가운데.
다음. 아니, 다음. 다음. 손! 그래, 들어라.
걸크러쉬.
걸크러쉬.
그래, 해보자.
MC가 막.
센 척 해야 돼. 자, 여기 오른쪽 보고 센 척. 센 척 어떻게 하지? 센 척? 센 척 어떻게 하지? 센 척 어떻게 해?
출근길 말고 여기 뉴스 아니에요. 말고요. 뉴스 아닙니다. KBS 좀 멀리 있어요.
몰라. 걸크러쉬? 걸크러쉬는 그거 해야지.
귀여움.
센 척 어떻게 해요?
센 척 해보자.
예인이가 말을 안 들었다.
가운데. 예인아. 왜 그래? 누가 그랬어?
예인이 세다. 예인이 세다. 정예인이 좀.
자, 마지막. 손! 그래! 잡아라. 어?
잘생긴.
그게 뭐예요?
잘생기고 예쁜.
잘생기고 표정에 정색해서.
정색 진짜 잘하지.
정색 잘하지. 잘하지.
아, 우리 지연이는 정색 전문이지.
잘하죠. 잘하죠.
둘이 다 한마디면 끝나지.
다 했다.
그러면 우리는 그냥 가운데 보고 할게요.
완벽하네.
알아서 찍으시면 돼요.
다 근데
아, 근데 MC가 바뀌었어요? 언제?
하나, 둘, 셋.
수정아 집도 것 같아.
잘생김.
아,
아, 본인 늑대다, 늑대.
와, 꽃무민이다, 꽃무민.
잘생김. 어흥.
치마를 쓰고 있으니까 안 무서워. 아무것도 안 보여. 치마 때문에. 치마 때문에 모든 아무것도 안 보여.
자,
The end.
자, 이렇게 해서 오아리입니다. 오아리 대 오아리 마스인가요?
오아리 마스.
오아리 마스.
앵콜. 앵콜. 앵콜.
오케이, 앵콜이에요. 자, 다 손 내려. 손 내지 마. 자, 이제 셔터 내려. 셔터 내려. 자, 하나 둘 셋 하면 드는 거야, 손. 자! 그래, 저기 지수 해봐라.
지수해봐라.
모델.
모델?
친구들이 예상되는.
아니야, 모델은 그렇게 하지 않아.
모델 안 돼.
오케이, 한다. 하고 있는 거야, 다들?
아니, 못했는데.
모델은 다 앉아.
맛있어?
모델 어떻게?
안 보인다.
야, 얘는 좋겠다.
전화.
목을 쳐라!
네. 네. 아니, 아니에요. 너무 해맑다. 어느 시대?
오아리. 오아리마.
자, 이렇게 해서 혼동이 오아리입니다.
좋아요.
네, 아유. 아유, 아쉬워라. 아유, 어떡하면 좋아. 아유, 아유. 다들 알았어요. 그럼 지금부터 15초 동안 자유롭게 찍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그게 정말 끝입니다. 아, 노래 틀어주시고요. 노래가 나오나요? 노래는?
누나?
노래가 안 나오네요. 자, 그럼 지금부터 15초 시작. 뭐야? 인트로 말고요. 그 가사 있는 걸로 좀 들어주세요.
요구사항이 많아. 우리 요구사항이 많아.
가사 있는 걸 기다리자.
기다려.
많이 챙겨가요.
맛있게 먹어요. 키스야.
수정이랑 같이 살아.
간지럽? 자, 15초가 끝났죠?
아니요. 시작.
아니요.
아직 각방 위주.
찾아가세요. 시작 안 해가지고. 너무 각박하다.
자, 내가 지금 이거 인트로 지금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렸는데.
누나. 아직 가사 있는 거 시작 안 했어. 가사 있는 걸로 하기로 했잖아요.
가사가 없었어요.
자,
가사 없었어요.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5월입니다. 그럼 자, 러블리즈는 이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부터 아니 지금부터. 자, 지금까지 미저 정신 차려. 지금까지 러블리즈였습니다. 안녕.
수고했어요.
오지카를 사버리시다. 오지카를 사버리시다. 오지카를 진행하시다. 뭐?
수정이다.
안녕.
뭔데요?
또 만나요. 감기 조심해.
잘 가요.
와, 이거 가방만 떼가면 안 돼? 인간 토끼 이거 가방만 줘.
잘 가.
전화.
와, 대박이다.
빨리
안녕.
잘 가요.
조심히 들어가요. 가서 잘 자요.
지혜야. 이제.